네, 젓가락이 있는데요. 자, 오늘부터 삼십, 오늘이 삼십팔 일차가 됐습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, 여덟 번째, 아홉 번째, 그 다음에 열 번째가 있고 젓가락이 있는데요. 자, 이렇게 컸습니다. 아침에 벗기다 보니까 요 순, 이파리 얘네들이 또 굉장히 연해졌어요. 그래서 많이 자랐다는 거겠죠. 음, 아, 지금 아마도, 어, 이십팔 일 날, 그 구월 이십팔 일 날 혹은 시월 사일 날 받으신 분들, 아, 저하고 거의 비슷하게 자란다라고 문자 주신 분도 계신데요. 예, 맞습니다. 비슷하게 자라고 있을 겁니다. 예, 허니, 예, 허니 저 아랫엽 같은 경우에, 그리고 제가 부직포 이렇게 덮어놨듯이, 예, 이렇게 덮어놨듯이 덮어놓으시면, 어, 중부 지역이어도 그렇게 크게 문제되진 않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김장을 십이월, 아, 십일월 첫째 주나 둘째 주에 하시면 그걸 약간 뒤로 셋째 주나 넷째 주로 옮기시면, 아, 그러면 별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. 음, 그 다음에, 어, 제가, 아, 십오 일쯤 출하의 날짜를 봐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건 제 욕심이었고요. 지금 상황으로는 이십 일에서 이십오 일 정도 보면 딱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그 정도가 맞을 것 같아요. 아, 왜냐하면 그 이게 적게 심고, 어, 그랬다면 기후가 좀 따뜻해서 자라는 게 훨씬 좀 좋았을 텐데, 예, 오늘 아침부터 굉장히 추워졌어요. 그러니까 이제 근검 온도가 상당히 낮고 이제 추워지기 때문에 아마도 얘네들이 그 몸으로 느끼는, 음, 체감은, 예, 더, 어, 심해서 아마도 통을 더 빨리 싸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요. 그래서, 음, 그 정도면 이십 일에서, 어, 이십오 일 정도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이렇게 보시면 그 가운데 벗기다 보면 전체적으로 많이 그 잎 위에 끝 부분이 좀 연하죠. 예. 오늘 아침에 벗기는데 굉장히 많이 연하더라. 아, 그것은 그 하루 사이에 밤에 그만큼이 자랐다라고, 어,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늦게 심으면 역시 약을 덜 주네요. 제가 봄밭에서 준 건 딱 두 번입니다. 아직 진딧물이 육안상으로 보이지 않아서, 그리고 이미 이제, 음, 어, 진딧물이 날아다니기에는, 어, 살기에는 이제 버거운 날씨가 됐어요. 왜냐하면 내일은 영 도, 일 도, 이 도 막 이러기 때문에, 아, 그래도, 그래도, 어, 주의를 해야 되겠지만, 예, 약을 많이 덜 준다. 예, 그렇게, 예, 좀 되는 것 같습니다. 살펴보면, 네, 두 번밖에 없으니까요. 정식하고, 어, 나방약 한 번, 그 다음에 나방약 진딧물 같이 한 번, 요게 끝이었으니까요. 이 통이 좀 잘 된 데는 또 이렇게 좀 잘 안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, 네, 이렇게 잘 안고 있어요. 그래서, 음, 그때면, 예, 이십 일에서 이십오 일이면 충분히 잘 되겠다라는 생각이, 예, 생각이, 아, 듭니다. 네, 이렇게 잘 듭니다. 그리고 제가 이걸로 배추국을, 된장국을 끓여 먹어봤는데요. 굉장히 맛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겉절이까지 해서 먹어봤는데, 그 시중에서, 그러니까 편의점에서 파는 소포장으로 되어 있는 그 김치 맛이 나더라고요. 근데 그, 그때 제가 구월 말쯤에 먹은 것은 굉장히 배추가 질겼는데요. 그렇게 질기진 않습니다. 예, 이건 정상적으로 키웠기 때문에 훨씬 맛있다. 아, 그리고 그 아마도 드셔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. 가을사랑이 에, 늦게 구월 이십팔 일 혹은 시월 사 일 이때 심으신 분들도 드셔본 분이 계실 것 같은데요. 아, 아마도 똑같이 느끼셨을 거예요. 예, 시중에서 파는 그런 그 편의점에서 파는, 아, 어, 상호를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비비고라든가 이런 데서 파는, 예, 그런 김치 맛이 나더라. 아, 굉장히 맛있더라. 그리고 된장국은 더 할 나위 없이 맛있더라. 그리고 이제 일교차가 더 심해지기 때문에 그 맛도 물론, 아, 부직포를 씌우긴 하지만 아마도 더 좋지 않을까라는 기대가, 아, 풀풀풀 납니다. 음, 네. 어, 잘 현재까지는, 어, 음, 늦게 심은 것 치고는 상당히 선방을 하고 있다. 잘 되는 것 같다. 아, 라는 말씀 드리면서, 어, 삼십팔 일차 영상, 삼십팔 일차 영상 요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